깡냉이? 깡냉이, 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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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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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은지 들어준 것 같아, 도 몰라. 그 약이 없으면 전화를 해야지. 네. 질을고달가고 저녁, 내, 정대, 정태 내, 그러고 막, 천지를, 막, 어지러어지러 막, 어, 천지를 다 그러는데. 가만히 안면 들어 놓는지 아마 땀이 차고. 아, 그, 그 내가군질을죽고 다녀, 지질을고다 가만히두 센자식안 때도 하고 이렇게 놀라오고 고 이렇게 서돌가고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나고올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다가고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 나가고 올때나가 화장지를 요, 요 밑에 나가고 그 다때가고올 네, 이두두닦아가다 됐어. 닦아야지? 됐어요? 닦으려면? 어디로? 음. 응. 응. 닦았으면 뭐, 손에. 누가누다가가닦 자, 자. 손으로 좀 하고. 와. 찬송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런 생물, 주의 피로 이런 참기 보도도다 하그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 그, 샘의 죄를 세, 며, 면 며, 하게 되겠네 며, 하게 되겠네 며, 지, 며, 지, 며, 지, 며, 지, 며, 지, 주의 피로 며, 지, 며, 지, 장기 며, 지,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셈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니 모그 뭐 피로 씻어 말히네제 악세상이기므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셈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지니 뭐그 피로 씻소 말히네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그네 하늘 날아줄 거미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주에 보여 그셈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지니 뭐그필로시 있어 말기네. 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그네 하늘 날아줄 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여그샘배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지니 뭐그 피로 씻소 마이네제에자자유를 얻게 하자유가 제에서 자유를 얻게. 자유를 얻게 하면, 제에서 자유롭게 하면. 제에서 자유롭게 하면 제, 보혈의 능력, 능력 주의 보혈 자유로우키아지저자하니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 또다 주의 기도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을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비밀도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기증한 피로다 눈보다 더 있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믿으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금을 전할 때모의 능력 주의 보여 날마다 나에게 찬송 중이 참 놀라운 능력이 로다 주의 보열 능력이 또다 주의 비밀능 주의 보그어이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사랑해, 엄마. 에? 괜찮은 주님의 사랑과. 괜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로 우리 오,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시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을 받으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함 보여 날마다 입으로 간증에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멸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보다 더이게하셨네와 잘하네. 고통에 멍에 벗으려고 헐전한가? 고통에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당신과 함께. 주께로 옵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튼튼한 삶이 부해지며 죄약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나함께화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신자가 그 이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알스 따르려고 주께로 옵니다 실망한 이목 잃으려고 예수의 그신 사랑 받아 아들의 기쁨 맛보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줄을 배우려고, 줄께로 옵니다. 와, 잘하네, 엄마. 나 줄을 멀리 떠났다, 이거 할줄 안가? 해봐. 나 줄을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이제, 이제 왔으니 내집을 떠나 내 부를 온즉 을 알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나제 길에 시 달려 Yeah. Mm -hmm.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바라오자 주여 옵니다 나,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별 주여옵니다. 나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마자주소. 서 하메 성경 마가복음 읽겠습니다. 음. 어디 읽을까요? 마가복음 15장. 14장. 14장. 음. <laughs> 어디? 마가복음 14장. 마가복음 14장 읽겠습니다. 음. 음. 어디라고요? 마가복음 14장. 마가복음 14장 읽겠습니다. 음. 이틀이 지나면 6월절과 목요절이라 대체사양들과 세기관들의 예수를 중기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러되 밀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배단인 나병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꽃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왔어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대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수 있었겠도다 하이메그 여자를 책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흔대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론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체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을 첫날 곧 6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서 오대 우리가 어디로 갔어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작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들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한 동이를 가지고 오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래야면 자리를 피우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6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 몸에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게 르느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데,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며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 예수께서 떡을 가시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꽃 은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참매하고 감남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자오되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 하지 아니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오늘 이밤 닭이 두번 울기 전에 네가 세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그들이 캐스 만내라 하는 곳에 이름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에 앉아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구보와 요원을 데리고 가실세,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리 될수 있는 대로 이 때가 가기에 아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화옵소서 하시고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심어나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끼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의로 돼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나아가 동일한 말씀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 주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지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곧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와, 아, 유다가 왔는데 대세상들과 세계원들과 장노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멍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노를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라피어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근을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대제사상의 종을 쳐그 길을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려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겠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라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배훗치 혼이불을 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우리에게 잡히에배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상들과 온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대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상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시되 내가 찬송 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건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하는 자로 정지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루스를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다라. 베드로는 아래뜰에 있더니 대제사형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을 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이르되 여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되 여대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둘로 나갈새 여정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 하며 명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번 울기 전에 내가 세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음? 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리 우리의 거리두금을 받아주시옵소서 나라의 마음을 그지 하늘에서 물까지 땅에서도 우리를 주시옵 오늘날 우리에게 위로할 양식주 없지만, 우리 우리에게 죄 징자를 사야지 못하지, 우리 죄를 사하여주 없지만, 우리를 샘이 들 말게 하옵소서. 다만하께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건재와 영광이 나갈 적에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하루 동을좀 하겠습니다. 고구마 이거가 이가 참말로 아니 아니 이거가 뚝 뭐야 뚝뚝해 엄마는 진짜 뚝뚝은 안 해서 이거 이거 황합한 아 그지 이건 당연히 아 진짜 엄마는 참말로 나가 엄살이 엄살이지 그럼 엄살이네 엄살 엄살이에요. 엄마가 염살쟁이가 됐나? 아... 예. 염살쟁이가 됐어요. 조금 이따 다시 운동하세요.